안녕하세요, 라이벌입니다. 제가 오늘은 메가밍크스 큐브 기초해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메가밍크스는 삼 곱하기 삼 큐브와 해법이 매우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삼 큐브를 맞출 줄 안다라고 하면 보이는 외관과는 다르게 좀 쉽게 맞출 수 있는 큐브이기도 해요. 공식 몇 개 외우면, 한 두 개 정도 외우면 여러분들도 쉽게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큐브를 섞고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별을 맞추는 건데요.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서 십자가를 맞출 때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삼 곱하기 삼 큐브를 이제 초급 해법을 한다면 보통 색깔을 신경 쓰지 않고 맞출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맞춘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메가밍크스는 처음부터 여기 요 두 개 색깔 있죠? 이렇게 두 개 색깔을 이렇게 맞춰놓고 시작을 할 겁니다. 삼 곱하기 삼 큐브보다는 쉬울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는 이제 면이 많아서 뭐 이런데 막 이런데 막 이렇게 돼 있다고 해도 일일이 돌려가면서 색깔을 붙여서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서 크로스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자, 여기서부터는 삼 곱하기 삼 큐브랑 완전히 똑같이 갈 거예요. 그래서 공식도 따로 설명드리지 않을 거고 간단하게 방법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에프투엘을 쓸 수 있다면 뭐 상관없겠지만 초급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일 층부터 차근차근 맞춰볼게요. 음, 일단 조각을 가지고 와야겠죠? 이렇게 돌려서 조각을 가지고 오고, 이런 상황에서 이 조각을 여기로 내리기 위해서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서 이렇게 돌렸었죠. 이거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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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반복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조각이 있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조각을 찾아줍시다. 요 조각도, 이건 요 조각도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조각이 아래쪽에 들어가서 주-, 돌려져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공식을 한번 쓰면 조각이 빠져나온다고 했죠? 그 다음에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에프투엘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에프투엘을 해주시면 돼요. 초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층 맞춰야 되죠. 이 층은 여기 있는 조각이 오른쪽으로 들어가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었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서 이 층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서 쓰는 공식 그대로 쓸 수 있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약간 방법을 익혀야 돼요. 새로 공식을 외울 건 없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흰색 옆에 다섯 개의 색깔이 있죠? 이 다섯 개의 색깔 중에 한 개를 정할 거예요. 저는 보라색으로 할 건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 보라색이 들어간 조각을 찾아줍니다. 요런 거 있죠? 이 조각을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붙이면 어떻게 되냐면요. 보라색 별을 맞춘 것처럼 돼요. 보라색을 아래쪽으로 하고요. 보라색을 아래쪽으로 하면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맞춰져 있고 여기를 맞췄어요. 그러면 보라색 별을 맞춘 것 같은 상태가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보라색을 기준으로 일 층 맞추고 이 층 맞추고를 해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 세 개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맞춰볼까요? 여기 조각을 찾아줍니다. 여기 있네요. 보라색이 아랫면이니까 보라색을 기준으로 써야겠죠? 보라색 요렇게 두 개가 색깔이 같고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색깔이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되죠. 그 다음 이제 여기랑 여기 중에 눈에 보이는 거 하면 되는데 여기부터 해볼게요. 왜냐면 여기가 여기가 바로 보여요. 이것도 보라색이 아랫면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비었죠. 요 조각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제 이 층 맞춰야 되죠. 이 층은 조각을 또 찾아볼게요. 여기 들어가는 조각이 여기에 바로 보이네요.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여기 있는 조각이 오른쪽으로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조각들도 여기 들어가는 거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들어갈 조각이 여기 있네요. 여기로 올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요만큼 맞죠? 그리고 이걸 이제 옆으로 확장할 건데요. 음, 지금은 요걸로 한번 맞춰볼까요? 여기 초록색을 기준으로 해봅시다. 초록색을 위쪽으로 올려서요. 이렇게 붙여서 여기에 집어넣어 줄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엔 보라색 별이라고 생각했고 이번엔 초록색 별을 기준으로 일 층, 이 층을 맞춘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초록색이 들어간 조각을 찾아봅시다. 여기 이거부터 할게요. 아랫면이 초록색이니까 초록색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아랫면에 해당하는 색이 위쪽에 있을 때는 공식을 세 번 쓰면 되고요. 여기 있는 조각도 찾아볼게요. 여기는 이렇게죠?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층에 들어갈 조각, 여기 있는 조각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조각이, 아, 여기 있네요. 이 조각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초록색까지 됐죠? 한 칸 더 옆으로 보내볼게요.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은데요. 여기로 한번 해보죠. 여기에 조각 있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내립니다. 그 다음엔 빨간 면이죠. 빨간 면을 기준으로 생각해 볼게요. 여기 먼저 한번 넣어볼까요? 이번엔 여기 조각이 먼저 보이네요. 빨간색을 기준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도 넣어줘야겠죠? 여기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빨간색을 기준으로 이 층을 맞춰봐야죠. 음, 여기 있는 요 조각부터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이렇게 두 층만이 남아요. 지금 제가 돌리고 있는 층 있죠? 이렇게 두 층만이 남는데, 자, 이때는 또 살짝 방법론적인 걸 해야 돼요. 공식은 아니에요. 첫 번째로 일단 이 둘 중에 한 개를 맞춰줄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니까 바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만약에, 만약에 여기를 맞추고 싶다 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이 조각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이렇게만 바로 붙질 않으니까 이렇게 내려서 붙인 다음에 집어넣고 여기 뒤에 있는 걸 다시 올려주는 이런 걸로 하면 됩니다. 좌우 대칭도 똑같아요. 좌우 대칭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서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밀어넣고 올려주시면 돼요. 뭐 좌우 대칭은 어디든 상관없는데 일단은 제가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파란색이 맞았어요. 그럼 이제 또 파란색 기준으로 일 층, 이 층 맞춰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를 맞추면 여기가 섞입니다. 그냥 맞추면 섞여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이게 지금 오른쪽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조각을 왼쪽으로 옮겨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걸 기준으로 여기에 맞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가 파란 면이라고 생각하고 파란색 조각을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 있는 조각은 즉 여기에 자리에 들어가 있는데 돌아간 상황이죠? 이럴 때는 공식으로 빼고, 지금은 윗면이 올라가 있으니까 공식을 세 번 쓰면 여기는 이렇게 맞죠. 그 다음에 여기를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초록색이고 여기가 노란색이라고 생각한다면 여기 있는 조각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있는 만큼 맞출 수가 있어요. 요만큼 블록이 만들어졌죠? 이 블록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여기랑 여기 남죠. 여기랑 여기가 나오면 조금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일 층 맞추고요. 또 여기 있는 조각도 맞춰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층을 맞추듯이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사 층까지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 층까지 다 맞추고 나면 이제 위층을 차근차근 맞춰 나갈 건데요. 우선은 엣지들부터 맞춰서 회색 별을 만들어 줄 겁니다. 회색 별을 만들어 줄 때는 어 제가 삼 곱하기 삼 큐브 루빅스큐브 해법 영상에서 가르쳐 드렸던 공식을 그대로 이용을 한다면 이런 상황이죠. 여기 두 개가 뒤집혀져 있고 여기 세 개가 맞는 상황에서 그때 공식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윗면을 맞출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렇게 두 개가 뒤집혀져 있고 이렇게 세 개가 맞아 있는 상황이죠. 이럴 때는 이제 앞쪽과 그리고 오른쪽 뒤 여기에 지금 뒤집혀져 있는 엣지를 두고 공식을 한번 쓰고 나면 이제 아까 전에 봤던 상황이 나오죠. 이렇게 두 개가 뒤집혀져 있는 상황. 이때 다시 공식을 한번 써주시면 십자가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만 맞고 나머지가 다 안 맞는 경우에는 하나 안 맞는 것을 왼쪽 앞 여기에, 여기에 두어주세요. 왼쪽이죠. 여기에 두고 공식을 쓰고 나면 이런 상황이 됐죠. 그러면 이렇게 다시 두시고 공식을 한번 더 쓰고 나면 우리가 아는 상황이 나오죠. 다시 공식을 써주시면 윗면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윗면 십자를, 아니죠, 윗면 별이죠. 별을 맞추고 나면 이제 코너 조각도 윗면을 맞춰줘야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서 했던 방식 그대로 할 건데요. 제가 삼 곱하기 삼 큐브 가르쳐 드릴 때 했던 방식을 이용하면 이렇게 뒤집었죠. 네, 뒤집으면 살짝 불편하니까 이렇게 둘게요. 여기가 아래쪽이고요. 이렇게 두시고 이, 이 조각은 돌아가 있어야 돼요. 이 조각은 이제 여기 있는 회색면이 맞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두고 이 공식을 반복해서 여기가 회색이 맞을 때까지, 여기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여기는 회색 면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회색 면이 맞춰질 때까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랫면을 돌려주셔야 돼요. 아랫면을 돌려서 다시 여기에 안 맞는 조각이 오도록 하고 또 공식 반복, 그리고 맞으면 다시 돌려서 맞을 때까지 반복, 다시 돌려서 반복, 이렇게 해주시면 아랫면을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로 윗면을 맞출 수가 있게 됩니다. 윗면을 다 맞추고 나면 이제 우리는 엣지 조각을 먼저 맞출 겁니다. 삼 곱하기 삼 큐브와 다르게 코너 조각이 아닌 엣지 조각을 먼저 맞출 거예요. 여기서 공식을 하나 외울 건데, 공식을 외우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하는 건 윗면을 이렇게 돌려보면서 윗면이 엣지가 두 개 이상, 이런 식으로 두 개 이상 맞을 때까지 윗면을 일일이 돌려주시는 겁니다. 일일이 돌려가면서 두 개가 맞은 경우가 나오면 그때부터 공식을 써주면 되는데, 두 개가 맞는 경우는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두 개가 붙는 경우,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고요. 두 개가 맞는 게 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가 맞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두 개가 맞는 경우가 아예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지금은 가장 기본적인 두 개가 맞는 엣지가 양옆에 붙어 있을 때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때는 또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두 가지 경우 신경 쓰지 말고 요거 있는 것만 보도록 할게요. 이 두 개의 엣지 조각이 맞춰져 있고 나머지가 안 맞춰져 있다면 맞춰져 있는 걸 앞쪽과 왼쪽에 두시고 다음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 번에 맞으면 그냥 두시면 되고, 만약에 한 번에 다 안 맞춰지면 그냥 공식을 한 번 더 써주시면 윗면의 엣지가 맞게 될 겁니다. 아, 이제 이런 경우가 문제인데, 두 개가 맞는데 이번에는 두 개가 옆에 붙어 있는 게 아니죠. 그냥 한 칸을 건너뛰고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이때 확인해야 할 거는 일단 두 개 맞는 건 두 개 맞는 대로 두고, 이 세 개의 조각이 과연 어디로 이동해야 맞춰지는가를 볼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조각은 여기로 가야 되죠. 여기는 여기로 가야 되고, 여기 있는 조각은 여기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상황에서는 공식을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윗면을 다시 돌려주시면서 또 다른 두 개의 엣지가 맞는 상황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확인해 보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조각은 여기로 가야 되고, 여기 있는 이 조각은 여기로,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조각은 여기로 가야 돼서 이번엔 시계 방향으로 돌죠. 시계 방향으로 도는 상태에서 공식을 써줄 건데요. 공식을 쓰는 방향은 앞쪽과 왼쪽 뒤 이렇게 두 개가 보도록 이렇게 잡고 공식을 한번 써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 이렇게 두 개가 붙었죠. 이렇게 두 개가 붙었으니까 다시 이렇게 돌려서 여기 맞고 여기 맞는 상태에서 공식을 써줍니다. 한 번에 안 맞춰졌으니까 한 번 더 공식을 쓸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엣지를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아무리 돌려도 두 개가 맞는 경우가 나오지 않는 상태도 나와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어느 방향을 보든 상관없이 물론 회색이 위로는 가야 되고요. 아무 면이나 앞을 본 상태에서 공식을 한번 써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보시면 이제 우리가 아는 상황이 될 겁니다. 지금은 여기 있는 조각이 이쪽으로 가니까 시계 방향으로 도는 상황이고, 그럴 때는 여기 여기를 맞게 둔 다음에 공식을 쓰면 이렇게 두 개가 맞아서 다시 이걸 이렇게 보고 맞춰질 때까지 공식을 쓰시면 코너 조각만 남고 나머지 조각을 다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코너 조각을 맞출 건데, 코너 조각을 맞추는 방법은 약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요 세 개를 맞추는 상황을 가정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있죠? 오른쪽 위, 여기에 이제 코너 조각이 안 맞는 조각이 위치를 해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조각이 아래쪽인 여기로 이동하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조각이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지를 파악을 해주세요. 음, 요 조각은요, 여기에 들어가면 큐브가 맞춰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자리를 그대로 윗면을 돌려서 끌고 올 겁니다. 여기 여기 사이에 조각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있던 조각이 다시 자기의 원래 자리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조각도 맞춰줘야 되니까 다른 조각을 찾습니다. 이때 요 조각은 안 되고요. 회색이 위를 향해 있는 조각들 중에서 자기 자리에 안 들어간 조각을 다시 우리 자리로 넣어주세요. 이 자리로 넣어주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럼 이 조각은 어디에 들어가야 되냐? 여기에 들어가야 되죠. 이 두 조각 사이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큐브를 모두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설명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자리에 안 맞는 조각을 위치시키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조각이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보죠. 하늘색, 주황색이니까 여기는 하늘색, 주황색 엣지 사이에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자리를 이렇게 여기로 옮겨주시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반복할 거예요. 회색이 윗면을 향하고 있는 조각들 중 옳지 않은 위치에 들어가 있는 조각을 찾아주세요. 바로 여기 있는 조각으로 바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 조각을 여기로 옮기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조각이 들어갈 위치를 찾습니다. 여기 있는 조각이 여기 이 자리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여기로 옮기고 이렇게 돌려서 맞춰주고, 그리고 이번엔 요 조각을 맞춰야겠죠? 회색이 위쪽을 향하고 있는데 틀린 조각은 요거밖에 없으니까 이거를 다시 이 자리로 옮겨주시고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주황색, 연두색이 들어가야 할 자리는 여기 주황색, 연두색 사이 여기니까 이 자리를 여기로 옮겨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메가밍크스를 모두 맞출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강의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라이벌이었습니다.